안녕하세요. 기초 프로그래밍부터 배우는 유니티 2D 게임 만들기 5번째 시간, 변수와 자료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들 거는요, 요 풍차가 날개가 이게 계속 돌아가게 한번 해볼게요. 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자, 60의 속도로 지금 계속 돌아가거든요. 근데 요거를 여기서 1로 바꾸면, 아니 뭐 180으로 바꾸면 이렇게 빠르게 돌고, 360으로 바꾸면 더 빠르게 돌고, 뭐 3, 20 이렇게 하면 천천히 돌게, 이렇게 값을 입력할 때마다 조금씩 속도를 바꿔주는 것을 한번 변수와 자료형이라는 개념을 설명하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변수와 자료형뿐만 아니라 스타트 함수와 업데이트 함수라는 게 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도 무엇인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 뭐 누구나 아시는 게임이죠? 그래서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가 이미지를 하나 받아왔는데, 이 캐릭터는 야스오라는 캐릭터예요. 근데 이 야스오라는 캐릭터는 기본 속도, 이동 속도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캐릭터는 이동 속도라는 게 있는데, 얘는 제가 알기로는 이동 속도가 아마 이게 정확하진 않은데요, 뭐 325? 요 정도의 기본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clears throat> 상대를 만나면 뭐 이렇게 싸우는 게임인데요. 여기서 얘가 뭐 신발을 이렇게 사게 되면은 이동 속도가 325가 아니라 뭐 340 요 정도의 이동 속도로 이제 변경이 돼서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요. 요걸 업그레이드하면 뭐 355의 이동 속도로 움직인다거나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얘가 그리고 야스오라는 캐릭터는 이렇게 칼을 들고 다니는데, 얘가 칼질을 할 때마다 뭐 80의 기본 공격력을 가진다고 해봅시다. 근데 요 칼을 업그레이드하고 칼을 뭐 3개 찼어요. 그러면은 이제 기본 공격력은 이제 80이 아니라 뭐 160, 220 뭐 이런 식으로 변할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는 게임을 할 때 기본적인 값을 가지고 있다가 상황이 달라진 것, 예를 들면 뭐 신발을 사거나 뭐 칼을 더 사거나 이렇게 상황이 달라짐에 따라서 요 값들도 325가 아니라 340, 350 이렇게 값들이 변해야 합니다. 그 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변수라는 개념을 사용을 해야 돼요.
자, 변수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변하는 수예요. 변하는 수라서 변수입니다. 또는 이렇게 의미를 하기도 해요. 변하는 수를 담는 상자다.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스피드라는 변수라면 이 스피드라는 변수를 이 컴퓨터 메모리 어딘가에다가 이제 스피드라는 변수를 만들고 여기다가 뭐 320 이런 식으로 값을 넣는 거죠. 그래서 뭐 이거 저는 a는 0이라고 썼는데 이 변수 이름이 이제 스피드가 아니라 a일 수도 있고 뭐 a에다 0을 담을 수도 있고요. 뭐 변수 이름이 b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변수 이름이 파워, 그리고 파워는 뭐 80이다. 이런 식으로 변수를 만들고 이 변수에다가 요 equal 표시, 같다 표시를 통해서 요 오른쪽에 있는 값을 요 변수에다 집어넣는다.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고 변수의 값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엔트리를 혹시 엔트리 스크래치 써보신 학생 또는 뭐 성인 여러분께서는 요 변수라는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주로 점수를 올릴 때 많이 쓰죠. 1점, 2점, 뭐 3점 할 때 뭐 기본 점수에다가 1만큼 더하기, 한 번 더 맞추면 2만큼 더하기, 이런 식으로 쓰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변수랑 유니티의 변수랑 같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부터 작성할 스크립트가 요건데, 자, 여기서 int a라고 하면 a라는 변수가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 a라고 하지 말고 조금 더 리얼한 게임처럼 스피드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int speed라고 이렇게 요거 딴 표시, 요거 세미콜론이죠. 세미 j가 아니라 세미콜론. 세미콜론을 이렇게 달아주면 자, 스피드라는 변수를 선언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변수에다가 선언만 할 수 있고 선언한 다음에 선언만 할 수도 있고 선언한 다음에 바로 스피드는 320이다. 세미콜론 이렇게 붙여서 변수를 선언한 다음 값을 바로 넣을 수도 있어요. 한 문장이 끝날 때는 항상 요거에 세미콜론을 붙여 주셔야 합니다. 자, 앞에 int는요, 자료형이라는 건데 저 자료형이라는 건 조금 뒤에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clears throat> 이 야스오라는 캐릭터가 기본 속도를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야스오라는 캐릭터는 뭐 야스오라는 스크립트를 하나 가지고 있을 것이고, 자, 스크립트에 대한 설명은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할게요. 이 스크립트를 가지고 있을 거고 이 스크립트 안에 분명히 int speed 이런 식의 어떤 변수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분명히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자, 자료형이 뭔지 한번 볼게요. 우리 앞에서 int라고 붙어 있었죠? int. 이 int가 바로 자료형인데 우리 a에다가 아까 300, 아, a가 아니라 스피드에다가 320이라는 값을 넣었었어요. 이 320이라는 값은 무엇입니까? 정수죠, 정수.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정수라는 뜻을 잘 모르실 텐데 그 소수 0.1 같은 소수가 아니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0, 1, 2 요런 수들 우리가 정수라고 해요. 자, a라는 변수에는 우리가 정수를 담을 거죠. 그 정수를 담을 거니까 아, 이 변수는 정수를 담는 변수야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여기에 int라는 것을 붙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수를 담을 게 아니라 뭐 0.1 이런 소수를 담을 거라면 이 int가 아니라 이제 float라는 걸로 선언을 해야 돼요. 이 변수에다가 0.2, 0.3 이런 값들을 담을 거다. 그러면은 이 변수의 이름을 뭐 파워라고 하고 요 앞에다가 이제 int가 아니라 float float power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해 주셔야 됩니다. 또는 float power는 0.3 f f는 이제 소수라는 걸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아주거든요. 뒤에다가 이런 식으로 변수 자료형과 변수를 써주셔야 돼요. string은 이제 문자열이고요. 문자열을 이 변수에다가 숫자만 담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문자열도 담을 수 있고 이것저것 담을 수 있어요. string일 수도 있고요. bool일 수도 있고요. transform일 수도 있고요. game object일 수도 있어요. 요것들은 요 나머지 네 개들은 나중에 이제 만들면서 알아보기로 하고요. 일단 오늘은 int와 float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변수 앞에 자료형을 붙여줘야 된다는 거. 정수일 때는 int, 소수일 때는 float. 이렇게 붙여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수에 만약에 제가 e라는 int a 해서 a라는 변수를 만들고 여기는 이제 정수를 담아야겠죠? int니까 2를 담았어요. 근데 이 2가 제대로 담겼는지 확인을 하고 싶으면 debug log a라는 걸 입력해서 이제 출력을 테스트를 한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직접 여러분과 함께 유니티로 돌아가서 스크립트, 아까 스크립트에 대한 얘기 잠깐 했었죠? 스크립트를 이제 생성을 하고 작성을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